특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 우리가 예전에 검은 머리 거두지 말라 그랬지. 그런 격이 날 확률이 큽니다. 누군가를 불쌍해서 걷어들였어요. 근데 그 사람한테 뒤통수 맞을 확률이 큽니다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67년 59세 되신 양띠 정미생분들. 그분들 거 먼저 봐주기 전에 양띠 중에서도 다 있잖아요. 총운을 한번 좀 봐드릴 텐데, 전 양띠분들 올해는 자중하고 자중하시라. 예, 그리고 60이 되는 26년도에 그 소원이라 그럴까? 내가 생각하고 마음 먹은 거 있잖아요. 그 마음 먹은 게 크게 돌아올 수 있다. 그러니 그때는 눌삼재예요. 26년도가 돼도. 눌삼재인데도 그게 복삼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올해만 조금 참으시면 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. 67년 59세 양띠 정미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삼재이니 기본으로 조심해야 될 시기고요. 그리고 새로운 문서나 이직 같은 경우가 많이 생길 거예요. 그러나 함부로 결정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. 지금 만약에 자리를 옮기면은 터바람이 불 것이며 또 동토가 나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움직이지 마시고, 만약에 움직일 상황이 되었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달 윤달이죠? 윤달에 움직이십시오. 그리고 욕심이 화를 부를 수 있어요. 내가 어떤 거를 만들어 놔야지, 내가 요만큼은 더 만들어야지 하는 그 욕심이 나를 아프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정미생분들 조심하세요. 조심하시고 잘 넘겨야 됩니다. 올해 아홉수. 동지만 지나세요. 동지만 지나면 새해로 들어가는 거니까 조심하시고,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재물이 들어온다 그래도 내 것이 아니에요. 내 것이 될 수가 없고, 아무리 모아놨다 그래도 크게 팡팡팡팡 터져서 나가는 경우가 생긴다. 그래서 들어온다 해서 그게 내 재물이 아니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건강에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심장이나 폐 쪽으로 좀 조심하십시오. 심장이나 폐 쪽으로 조심하시고 나빠질 수 있습니다. 더 안 좋은 건 상문도 들어와 있어요. 상문 들어와 있고요. 나 때문이 아닌 남으로 인한 관재도 있습니다. 그런 것도 보여지고요. 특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왜 우리가 예전에 검은 머리 거두지 말라 그랬지. 그런 격이 날 확률이 큽니다. 누군가를 불쌍해서 걷어들였어요. 근데 그 사람한테 뒤통수 맞을 확률이 큽니다. 그러니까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솔직히 삼재니까 아무래도 살얼음판에 내가 걸어 다니는 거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사시면 될 것 같고, 온 집안의 책임을 떠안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양띠분들, 정미생분들. 왜 그럴까? <laughs> 왜 그럴까? 해주고도 욕 뒤지게 먹어, 식구들한테.
해주고 좀 먹고, 실속은 다른 이가 챙겨가고, 바보도 아니고 왜 그럴까?
진짜 왜 그럴까요? 어,
그러지 마시라.
음,
이제는 내 목 충분히 내가 챙겨 놓아야 앞으로 살아갈 날이 편안해지니까.
음,
그렇다고 올해는 서두르지 마시고 삼재 아홉수 지나간 다음에 올해는 내 건강에 대해서 제일 먼저 생각을 하시고 심장이나 폐 쪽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쪽으로 꼭 주의를 하시라.
음, 음, 음.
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이제 주의할 부분과 이제 조심할 부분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이제 사실 그 양띠분들이 이제 삼재에 속하시잖아요. 이 삼재를 조금 좀 복삼재로 좀 돌릴 수 있는 방법.
올해는 복삼재를 못 돌려요.
어,
올해는 복삼재를 못 돌리고 내년 그러니까 올해 동지 있잖아요.
음,
동지 지나면 우리가 신년으로 치잖아.
음,
동지 지나고 나면 그때 가서 그걸 복삼재로 돌릴 수는 있어.
음, 음.
비방도 있고 다 돌릴 수는 있으니까 그때 한번 노려보시라 하는 얘기예요.
양띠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 좀 떠오르는 부분은 좀 어떤 거예요?
이 사람은 뒤에 지게를 지고 있네.
어, 네, 네, 네,
이분들은 내가 보여줄 때 뒤에 지게를 지고 있어서 지게에다가 엄마 아빠도 이었어. 형제 자매도 이었어.
음, 음,
그러다 보니 내 무릎 아파, 내 몸이 아파, 허리가 아파, 이런 경우가 생겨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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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는 그 짐을 올해까지만 지시고 내년부터는 조금 내려놓으셔야 된다.
음,
내가 있어야 남도 지게에다 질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치? 그러니까 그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되고 머리에다가 박아 놓으세요.
음, 이제 그러면 이분들이 사실 좀 연세도 좀 있으시잖아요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2년 뒤지만 좀 환갑을 좀 바라보고 계시고, 좀 어떤 지금까지 좀 살아오셨, 네,
앞으로 4년째, 3년이 지난 4년째 되면은 괜찮아지는데 내년에 복삼재로 돌려서 충분히 운기를 다 돌려놓을 수 있어요.
음,
그러니 그때 가서 한번 노려보시는 게 낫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
음,
그래서 복삼재를 돌려놓고 보자.
음,
올해는 어찌됐든 안 좋습니다.
음, 음,
안 좋으니까 올해는 조심을 하시는 게 최대한대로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이고,
음, 음,
삼재 들어오고 관재 들어오고 다 들어와요.
네, 어,
그러니까 그거는 조심해야 되는 거고, 이분들 아까도 그랬잖아. 불쌍해 죽겠어.
어,
지게를 지고 있단 말, 그 얘기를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.
네, 네, 네,
왜 집안에서 이 사람들은 꼭 혼자서 지게를 지고서 이구 끌고 가야 돼.
음,
이구 끌고 갔는데 알아주는 이 하나 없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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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그게 더 서럽다, 억울하다, 한스럽다. 내가 왜. 근데 그게 건강할 때는 내가 자연스럽게 넘길 수가 있어.
음, 음, 음,
그래, 뭐 내가 그럴 수 있어 하고도 쿨하게 넘길 수 있지만 내 몸이 아파진 다음에 그런 일이 겪게 되면은 그 원망, 원통한 거 원망하면 어디다 풀 거야.
네, 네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지금은 몸을 먼저 만드시라.
음,
그런 얘기예요.
음. 네, 사실 근데 아홉 수에 이제 삼재가 좀
아홉수에 죽는 사람도 많아.
정말 이게 악재가 두 번 켰잖아요.
<laughs>
이게 그러면은 진짜 안 좋은 건가요?
진짜 안 좋아요.
어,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삼재야.
네,
좀 풀고 가신 분들은 데미지가 약하게 올 뿐이고 안 올 수는 없어요.
음, 음,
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런 분들은 온전히 맞아요.
음,
그러면 온전히 맞았다 그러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? 정말 안 죽어도 되는데 죽게 될 수도 있는 거고.
음,
그런 경우를 우리가 피해가고자 뭐 막자, 부적을 쓰자, 뭐를 하자, 뭐 그렇게 하는 거야.
음, 음,
괜히 무속인 사람들이 돈 벌어먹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희들은 날아오는 화살은 피할 수는 없어요.
음, 음,
그렇지만 그게 살짝 스쳐가게는 만들어주는 게 우리 몫이거든. 그러니까 그 정도로라도 좀 어떻게 어디 가서 좀 하셔라. 아홉수가 아니면은 조금 그런데 아홉수가 꼈잖아.
음,
아홉수에는 생사람도 그냥 지나가다가 벽돌 맞아 죽는 수도 있고 묻지마로 어디 가서 죽을 수도 있는 거고.
음, 음.
요번에 뭐 뉴스 보니까 그거 나왔대. 5호선에 누가 불 질렀대.
아, 불 질렀어요, 그거. 네, 네.
그치? 그런 것처럼 그런 악재가 나한테 다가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피해가자.
아, 꼭, 이제 꼭, 뭐, 좀 정말 극단적인 그런 게 아니더라도 좀 다칠 수도 있다.
그럼.
아, 아.
그러니까 피해가자. 그런 얘기예요.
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안 좋은, 올해 이렇게 안 좋으신데, 좀 안 좋은 운기를 조금 좋게 바꾸려면 좀,
동지 지나고서 뭘 풀어도 풀어라.
올해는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가장,
가만히 조심하는 건강 조심하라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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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음,
폐, 심장, 숨쉬기 힘들어요. 그거 조심해야지. 올해 뭘 할 거야? 올해 뭐 내가 어디 뭐 할 거야? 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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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숨 쉬는 거 힘들어져요, 이분들. 그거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동지 지나고 나서 늘삼재, 복삼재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때는 복삼재로 바뀔 운이 보여지거든?
음, 음, 음,
그러면 그때 가서 복삼재를 좀 돌려보자.
음, 음.
그런 얘기예요.
그 올해 아무튼 이렇게 뭐 어떻게 해서도 안 되는 건 맞네요. 이제 동지가 좀,
올해는 동지 전까지는 뭐를 하려 그래도 해도 욕먹고 안 해도 욕먹어.
음,
이래저래 욕만 먹는 욕받이가 될 거란 얘기야.
예, 예, 예,
힘들어요. 올해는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정미생분들 뒤에 지고 있는 지게 내려놓으시고 올해는 나 자신을 좀 건강 꼭 챙기세요.
음, 음,
요거는 꼭 명심하세요. 혼자서 지게 지고선 아파지면 더 서럽거든.
음,
그러니까는 그거 꼭 챙기세요.
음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